레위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아멘. 네, 어, 오늘은 하나님 편에 서는 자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시간 어, 함께 유튜브로 예배에 참여해주고 있는 친구들 참으로 축복하고 어, 사랑합니다. 네, 어, 여러분은 혹시 학교에서 교육할 때 어, 동성애는 큰 죄가 아니다, 동성애는 괜찮다, 어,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사랑이다, 그 소수들을 인정해줘야 된다, 어, 이런 말들을, 이런 교육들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어, 요즘에는 어, 동성애라는 것이 크게 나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심어주기 위해서 어린 아이들의 이렇게 동화책까지 이렇게 동성애를 조작, 조장하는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해요. 어, 여러분 이런 동화책들 본 적이 있나요? 또 이런 동화책도 있다고 해요. 이거 외에도 어, 정말 많다고 알고 있어요. 어, 여러분, 어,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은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한 사건이 있어요. 거기에는 그 동성애와 관련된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 일단은 짧은 애니메이션 한 편 보고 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이야기. 소돔과 고모라. 이 사람의 이름은 아브라함이에요.
안녕.
아브라함에게는 요단 땅에 살았던 롯이라는 조카가 있었어요. 아브라함과 롯은 각자 가족이 많아져 서로 다른 곳에 살기로 했어요. 롯은 소돔이라는 도시에 살았어요. 소돔이라는 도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죄로 가득했어요. 서로 비방하고 다투며 이웃을 돌보기는커녕 부끄럽고 창피한 일들을 많이 저질렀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이 있는 소돔이라는 도시를 파괴할 것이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곳에
선하고 착한 사람들이 살고 있다면 용서해 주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소돔에 가보시니 선하고 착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열 명도 되지 않았어요. 대신 아브라함의 조카 롯에게 찾아가 소돔 땅에서 피하라고 전해주셨어요. 어서 피하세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벌하시고 파괴할 것이에요.
음, 어쩌지?
시간이 없어요. 어서 피하세요. 롯이 시간을 끌며 꾸물거리자 이제부터 뒤돌아보지 말고 열심히 달려 소알로 도망가세요. 알았죠? 그때 하늘에서 불덩이가 비처럼 쏟아져 내렸어요. 소돔과 고모라 땅은 금방 불바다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그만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죄를 멈추지 않았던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키셨고 그 안에 선하게 살았던 롯은 아브라함의 기도 덕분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었어요.
네, 여러분, 이 영상에는 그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가, 이야기가 나오지는 않아요. 어, 근데 성경을 다시 읽어보면 어, 하나님의 사람 두 명이 롯의 집에 이렇게 들어가 있었었는데 어, 그 지역의 사람들, 그 지역의 남자들이 이 두 명을 불러내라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이 사람들과 상관해야겠다. 성관계를 해야겠다. 내가 이 사람들을 범해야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어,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리라. 이 상관하리라 라는 이 말이 동성애를 하겠다라는 말이에요. 남자가 남자를 불러내라 라는 뜻이에요. 근데 롯이 이 두 사람을 넘겨주지 않아요. 그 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은 후에 롯은 천사들에 의해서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구출을 받아요. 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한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성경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동성애가 나쁘다고 생각하나요? 어, 일단 어, 성경의 다른 부분, 다른 부분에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한번 또 읽어봅시다. 네, 바울이 로마서에서 한 말이에요. 어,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어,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동성애는 죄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어, 여러분, 일단 우리는 하나님을 막연히 믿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왕의 명령, 성경에 써있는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어, 동성애가 왜 안 되는지 이유를 묻고 따지기 전에 우리들은 일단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한 그 사실에 초점을 맞추어서 동성애는 안 된다는 그 말씀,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해요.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도 아닌 거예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들께 동성애가 왜 안 되는 건지 두 가지 정도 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어, 납득할 수 있도록 어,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맞지 않아요. 어, 하나님은 이 창조 질서에 맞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래 정하셨던 그 규칙, 그 룰에 어, 동성애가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기뻐하지 않아요. 그 사실을. 어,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어떤 동아리를 만들, 만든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이 동아리 장이에요. 어, 그 동아리에는 규칙과 룰이 필요할 거예요. 반드시 필요하겠죠. 어, 동아리에 규칙과 룰이 없다면 그 동아리는 굉장히 혼란스러울 거예요. 질서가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을 만드실 때 남자는 여자와 여자는 남자와 서로 사랑하고 관계를 맺는 것이 하나님께서 처음 세우셨던 룰인 거예요. 어, 또 동성애가 여러분 안 되는 이유는 에이즈라는 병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많이 높아져요. 어, 미국 통계 자료에 의하면 에이즈 환자, 지금 보시는 이 에이즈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가 동성애 환자라고 해요. 애초에 동성애가 아니었으면 혹은 문란한 성관계가 아니었으면 이 에이즈라는 병은 굉장히 걸리기가 매우나도 매우 매우 희박한 병이에요. 어, 여러분, 그리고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이 있어요. 어, 이런 법들이 계속 통과되다 보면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생겨날 거예요. 어, 동성애를 반대한다는 이유로 욕을 먹는 것은 당연하고 벌금을 수십만 원에서, 수십만 원에서 혹은 수, 수백만 원까지 낼 수도 있고요. 목사님 같은 분들은 감옥에 가게 될 확률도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어, 미국에서는 이미 동성애자 결혼식 어, 주례를 거부한 사례가 한 차례 있었었는데 어, 이 일로 이 목사님은 벌금형 혹은 감옥형을 선고받게 되었어요. 이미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죠. 여러분, 우리나라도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이런 흐름이라면 여러분들이 삼십 대 혹은 사십 대 정도가 되었을 때에는 동성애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어, 좀 도를 넘어선 차별을 혹은 처벌을 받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건가요? 이런 흐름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보고 있으면서도, 또 전도사님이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죠. 이렇게 들었는데도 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나요? 이렇게 그림처럼 고난이 있고 막 벌금형, 감옥형이 막 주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그림처럼 이렇게 웃으면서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나요? 어, 여러분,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고 또 따르는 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인 줄 아나요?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인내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자들, 하나님 편에 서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자, 쉬운 성경이에요. 번역본. 어, 그때 왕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람들아, 세상이 만들어질 때부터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준비하신 나라, 천국을 물려받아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을 받아도 인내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상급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죠? 천국. 그리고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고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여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예수님께서 미리 아시고 이 고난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당시 이천 년 전 예수님 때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고난이 없는 환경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은 쉬울 수 있어요. 그러나 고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은 참된 믿음이 필요해요. 우리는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 성경에 이 수많은 인물들을 보세요. 지금 보는 인물들 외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그들이 과연 이 사람으로서, 사람으로서 대단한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걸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고난이 크게 힘들지 않았던 것이 아니에요. 그들에게도 고난은 고난이었어요. 그들에게도 매우 큰 역경이었어요. 그러나 그들 마음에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마음, 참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인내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자, 이게 뭘까요? 아자, 아자. 아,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아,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겨야지. 성실하게 말씀, 성실하게 해야지. 하나님 앞에 충성돼야지. 아, 노력하자. 이걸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 됩니다. 제가 해봤는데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은 물론 사랑이죠. 물론 이것도 사랑이에요. 그러나 참사랑이라고 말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제가 겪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아봐야 돼요. 넘치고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경험을 해봐야 그때서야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되기 위해서 실제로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하고 겉으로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경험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어, 또한 고난이 올지라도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는 가나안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함께 어, 짧은 시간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찬 선생님께서 기타로 조금만 반주해 주시고요. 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음, 친구들 마음 가운데 아, 그래, 나도 하나님 편에, 예수님 편에 서야겠다, 이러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드는 친구들이 있나요? 어, 그렇다면 우리 한번 이렇게 함께 기도해 봅시다. 어, 하나님, 내 능력으로, 내 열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고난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참사랑이 있어서 내가 그것으로 능히 이기기를 원합니다. 넉넉하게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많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인간이고 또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없사오니 하나님, 주의 기름을, 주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고난이 올지라도 수많은 핍박 속에서도 예수의 이름을 버리지 않는, 배반치 않는, 배도하지 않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또 가나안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대가 점점 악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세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담대히 세상을 이기며 담대히 세상 가운데 대적하며 우리가 이 세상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동성애 때문에 이제는 많은 어려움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어, 수, 수년 혹은 십수년 전부터 어, 동성애 법과 관련된 문제로 참으로 많은 어, 이슈가 있었지만 지금은 정말 어, 이 법이 통과될지도 모른다는 어, 현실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어, 이 동성애 법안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어, 기독교인들이 핍박받을 수 있는 법 제정들이 참 이루어지려고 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이 모든 법안들 우리들이 반대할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어, 이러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어, 법안이 통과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편에 서는 것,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날로 날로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